안녕하세요. 코위 Joseph입니다. 지금 새는 게 있어서 여기 보이시죠? 요 L자 파이프를 좀 올려서 이거를 이제 잘라내고 요만큼 요만큼 잘라내고 다시 이제 이어 붙이고 나중에 이제 여기다가 다시 이제 벽을 세울 겁니다. 일단 이거 자르는 기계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해서, 아이고 이건 너무 많이 갔다. 너무 많이 갔다. 이 정도 해서 한 번에 잘라줘야 돼요. 이거는. 그래서 한 번에 올라오죠? 이게 다행히 지금 온수여서 아이고, 온수여서 저기 바깥에 순간 온수기를 잡아주니까 순간 온수기로 이제 물 들어가는 걸 잡아주니까 메인 파이프를 안 하더라도 그게 됐어요. 됐고, 그리고 여기를 또 이제 잘라줘야 돼요. 이게 한 번에 딱 잘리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 상처가 나면 나중에 또 까질 수가 있거든요. 이게 이제 이쪽에서 파는 공구인데요. 이어주는 저건데 요거 안에 한 10불 정도 해요. 근데 이제 plumber를 부르면 요거 지금 전체적으로 가격은 10불이면 이제 누수를 잡을 수가 있는데, plumber를 부르면 인건비가 요즘 한 150불 정도 달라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오지도 않고, 그러면 이제 그동안 물을 못 쓰는 거죠. 이렇게 됐죠? 그러면 이거를 이제 꽉 크램프 같은 걸로 조여줘야 돼요. 조여주는 기계가 어딨나? 요게 요 사이즈에 딱 맞는 크램프거든요. 이걸 한번 눌렀다가 한번 열어줘요. 일단은 여기가 꼭 들어간 날 보고, 여기다가 이제 딱 잡아서 한 번에 꽉 눌러주면 돼요. 혹시 모르니까 이제 이 부분은 됐어요. 이 부분은 됐고, 그리고 이제 해서 껴서 한 번만 더 확인해 보자. 깊게 들어가고 잡고 위치를 딱 잡아서 그래도 보니까 샌지 얼마 안 됐어요. 샌지 오래됐으면 이 나무가 전부 다 젖고 소관이 다 젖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요. 간단하죠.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잡고, 그 다음에 나가서 이제 물을 열어서 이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확인하고, 이제 이거를 열어놓은 채로 좀 말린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제 석고보드로 갖다가 그대로 해서 해야 되는데, 제 생각에는 이거를 아주 날림으로 했네요. 이건 아마 제 생각에는 한 20년 된 것 같아요. 제가 이거를 이렇게 공사를 한 기억이 없어요. 이거는 전 주인이 했다는 거니까 한 20년 된 것 같고, 이게 지금 여기서 자른 거잖아요. 근데 지금 보이진 않는데 여기서 미세하게 칙 하고 뿜어져 나왔었어요. 아까는 급해가지고 이 물 새는 건 찍지 못했거든요. 나가서 이제 물을 열어볼게요. 열어서 물이 안 새면 작업 끝. 이거는 이제 어차피 나중에 다 뜯어가지고 다시 이제 공사를 해야 되겠죠. 지금 이제 물을 연결을 했어요. 연결을 해서 이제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을 하려고 티슈를 이제 좀 잡고 저를 보려고 그러거든요. 안 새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아까 재미있는 게 이게 지금 벽에 붙어 있었어요. 근데 아까 칙 소리 나는 부분을 이렇게 탁 누르니까 물이 안 새더라고요. 여기가 다 있는 부분이 이제 칙 하면서, 그러니까 이 뭐라 그래야 되나, 귀를 열어놓고 살아야 돼요. 이상한 소리가 들리면 생각을 좀 해봐야 돼. 혹시 물 새는 거 아니야? 전혀 봐요. 물기가 없죠? 수리가 이제 된 거예요.
이거 못하면 사람 사서 하려면 아마 지금 시각이 지금 한 7시 정도 돼서 올 사람도 없고요. 내일 아주 친한 plumbing이 온다 그래도 내일 올 거예요. 그러면 이거 이제 답답해서 물 잠그고 살아야 되거든요. 그러면 물 하루 종일 못 쓰고 내일까지. 비용은 오는 비용까지 해가지고 제가 볼 때는 아주 친하면 120불 플러스 GST 거기에 15% 붙으면 한 130불에서 140불 이제 없어지는 거거든요. 간단하죠. 그리고 탁탁탁 해서 10불에 끝냈어요. 10불에. 예. 그래서 이 장비 필수입니다. 이 뉴질랜드 주택 살려면 웬만한 건 자기가 다 해야 되고, 이거 싸지는 않지만 plumber 3번 부르면 이거 하나 삽니다. 그래서 자, 해보기 잘했죠? 예, 다 해봐야 됩니다.